단디 합시다. 단디.
대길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지금 뭐 기온도 아, 지금 한 구 도, 구 도 정도 됐고, 오늘 물때도 괜찮은가요?
몰라. <laughs> 몰라.
일단 모르지만 일단은 기온도 좋아졌고 바람도 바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람도 한 점 없고 지금 오늘 딱 최상의 조건입니다. 최상의 조건으로 저희가 오늘 드디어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뭘 또 잡으러 하나요?
전갱이
전갱이. 오늘 드디어 또 전갱이, 아지에 이은 전갱이. 오늘 또 우리 대끼리 형님이 도저히 이거는 또 마음에 어, 이 또 담아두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오늘 무조건 기필코 잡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 몇 마리 잡고요?
백 마리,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백 마리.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백 마리. 아, 또 이 너무 또 이게 <laughs> 너무 이게 또 무리수를 두는가.
일단 목표로 잡고
목표치가 큰 만큼 또 그만큼 열심히 할 거니까 또 그렇게 또 하고 이렇게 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단디 합시다. 단디.
대길입니다.
노을 지는 구조라항입니다. 오늘도 꼴방 없는 만선을 기대하며 가보겠습니다. 대끼리 형님, 우리 지금 포인트 어디로 이동해요?
외도 외도.
외도. 아, 외도. 지난번 아지대첩 참패한 것 아닙니까?
근데 오늘은 진짜 마리수를 잡으러. 크기는 그 자리보다는 작지.
크기는 작지만 마리수를 잡으러 메가리.
어, 어, 잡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아, 드디어 오늘 대끼리 형님이 잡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때까지 뭐 감성도, 그 다음에 뭐 아지, 그 다음에 볼락, 볼락은 뭐 어느 정도 선방은 했지만 이 아지랑 감성돔 때문에 지금 대끼리 형님이 자존심이 너무 많이 상한합니다. 그래서 메가리, 메가리를 잡으러 이제 외도, 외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오늘 미끼도 보시는 것처럼 크릴새우입니다. 형님, 오늘 처박기입니다. 처박기. 그냥 땅속에 물속으로 그냥 깨꼬닥.
버려 버려.
아프죠?
어, 아파.
안 아파요? 아파. 많이 아파. 형님, 여기 수심은 얼마 정도 돼요?
팔 미터에서 십이 미터.
팔 미터에서 십이 미터.
어. 오늘 지금 집어대는 거는 다 위쪽으로 지금 올라와 있거든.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없겠는데.
역시 대끼리 형님 또 밑밥 깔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깔고
아, 이 밑에 지금 보인다, 보인다 밑에.
보여요.
어.
형님 니한테 거짓말 하나?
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 <laughs>
자세히 봐봐, 자세히. 진짜 다 보인다.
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마음으로 보면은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역시 마음끼리 통하는 우리 또 대끼리 형님. 마음이 마음한다. 어? 휘어집니다. 휘어집니다. 무시 왔습니다. 무시. 오. 이 뭐, 고등, 고등어요, 고등어. 야, 이 뭔데요?
전갱이
전갱이 드디어 왔습니다. 전갱이.
이십 센티미터,
오야. 예?
이십이 센티미터 되겠네.
아니, 좀 제발 <laughs> 보여줘요, 보여줘. 예? 아니, 혼자 만끽하지 말고 <laughs> 보여주라니까요.
알았다, 알았다.
아, 역시 대끼랭입니다. 와, 이 혼자만의 그 희열을 느끼고 보여주질 않습니다.
아, 사이즈 좀 커야 되는데.
보여주질 않아. 와, 또 물었습니다. 역대 최고, 역대 최초, 역대 최고. 단시간에 또 입질. 와, 야, 이도 전갱이죠.
응.
야, 오늘 빵빵 터집니다, 지금. 이거는 한 몇 센치 정도 되는데요.
이십사? 한번 재볼까?
이십사. 한번 재보겠습니다. 뺨, 뺨 때려갖고 기절시키면 안 돼요.
이십사 정도 될 것 같아. 안 돼.
이십오네, 이십칠이네.
와, 이십팔이네.
이십팔, 이십칠, 이십팔.
이십칠. 이십칠.
야, 지금 막 쑥쑥 올립니다, 쑥쑥. 와, 이 고구마 캐듯이 지금 쑥쑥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대끼리 형님 또 어깨가 조금 약간 좀 으쓱해졌습니다, 지금.
전혀, 전혀.
<laughs> 그래도 대끼리 형님 오늘 좀 많이 잡아가지고 정말 기분 좋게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집 나간 고기들이 역시 대끼리님한테, 아, 이 멸치, 아이가 멸치.
와, 너무 잘다.
와,
맞다.
어? 왔습니다. 또 사이즈 좋답니다.
아까보다는.
아까보다 사이즈 좋아요.
응. 별 차이 없네.
근데 아지랑 메가리랑 전갱이랑 그 다 다른 거예요, 어종이.
응. 응. 다 같은 고기.
같은 고기요.
어.
근데 왜
근데 구조라에서 그냥 얘기할 때 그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그냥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지.
음, 아지, 아, 이 또 말하는 도중에 또 잡았습니다.
잡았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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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아, 잘다.
아, 이 슈퍼 왕멸치입니다. 슈퍼 왕멸치. 방생하는 그 기준이 있어요.
없어.
방생. 또 우리 대끼리 형님 또 그, 그것도 했잖아요. 그 대학 졸업하고 그 뭐고, 아, 수산업 경영인 엘리트 코스를 착착 밟고 있습니다, 지금.
어. 수산업 경영인.
이 원대한 포부, 거대한 야망. 이것이 바로 우리 대끼리 형님입니다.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이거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겠네요.
응.
아이고, 또 왔습니다. 삼자 삼자 삼자. 와, 한번 보여주죠. 삼자 메가리입니다. 자, 이참에 한번 큰 거 삼십 센티미터 이상 제가 고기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응.
자, 오! 이거, 이거. 야, 이제는 뭐 많이 잡힌다고 보여주도 않았습니다. 보여주도 않아. 오늘 또 대끼리님 지금 살짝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laughs> 오늘 막 실이라고 흥이라고.
그러니까 사람 욕심이 맞지.
사람 욕심이 진짜 한도 끝도 없다고.
어, 잡힌 게나 또 큰 거 바람.
히트 히트. 와, 당근 몰로입니다.
진짜.
당근 몰로. 와, 메가리. 이 구이용으로 딱 괜찮겠네요. 삼십오 이상 해설기가 편하다고요.
어. 찍고 있나?
예.
아.
뭐 작은 거는 잘 못하는 것 같네요.
아, 귀찮다. 못하는 게 아니고, 씨.
<laughs> 아니, 못하는 거지, 귀찮은 게.
큰 거 잡으면 한 마리만 썰이도 한 접시가 나오는데.
뭐 저희가 뭐, 뭐 접시를 따집니까? 한 조각이라도 입에 넣으면 막 그게 뭐 정갱이 회 아닙니까?
그렇지.
저희는 뭐 마리수 주-, 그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그냥 예, 소주 한 잔에 회 한 점, 이 목젖을 딱 때려주는 딱 그 맛, 그거면 저는 충분합니다. 맞지 않습니까?
맞다.
근데 이게 수온이 내려가면 고기도 많이 뭐 잘 안 물어요.
어, 활성도가 떨어지지.
지금 수온이 뭐 예전 막 그 전년도 그럴 때보다 좀 많이 내려간 편이에요.
어. 작년 수온보다 일 점 이 도 낮아.
막 그러면 일 점,
작년 십이 도, 십이 도가 최하, 최저 온도가 십이 도였는데 올해는 벌써 십 점 팔 도, 십 점 오 도까지 도네.
그러면 더 막 안 움직이는데 한 일 도 차이 없어 민감해요, 고기들은.
엄청 민감해.
그래, 그래서 뭐 입질이 잘 없겠네요.
형님이 잘 못해서 그렇지.
왔습니다. 또, 와, 오늘은 말하기 무섭게. 야, 이것도 근데 메르치. 메르치 왔습니다. 메르치.
이게 안 나.
히트, 히트. 야, 이 뭐, 장어같노?
어우, 고등어다 이거.
<laughs> 아이, 고등어. 아, 이거.
야, 이거 또 고등어까지 올라옵니다. 고등어까지.
고등어 해, 해야 되겠네.
야, 오늘 고등어 회. 와우. 고, 고등어회입니다. 고등어회.
근데 너무 말랐노.
요즘 또 다이어트 한다고 사람들이 이 물고기도 없지 않아 그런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로 막 던지도 되나?
<laughs> 그냥 던지고 보는 겁니다. <laughs> 커요?
응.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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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고등어. 하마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자, 고등어 두 마리. 차박기 할 때 원래 바늘을 많이 달아요. 이렇게.
그거 원투 낚시하거든. 거기도 세, 낚싯바늘 세 개 달아. 방울 달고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가.
원투가 뭔데요?
던지는 거지. 원투.
원투, 원투, 잽잽.
어, 어.
원투, 원투. 원투 하면 또 그거 아닙니까?
그렇지.
별이 빛나는 밤에. <laughs> 그 원투밖에 모르는데. 아, 그 원투.
조금 큰데 두 마리, 어, 두 마리 아이가.
왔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아, 한 마리 빠졌습니다. 한 마리 빠져도
조금 낫다.
사이즈는 뭐 괜찮네요.
응. 항상 많이 나오는데 사이즈는 복불복이야. 그날 그날만. 진짜 큰 거 들어올, 진짜 오십 센티미터 넘는 거 들어오는 날도 있거든 여기.
그래요. 뭐 사십 말고 오십이요.
어, 오십.
꼭 오십이어야 돼요.
아, 형님 오십이 좋더라.
대물이에요, 대물. 혹시 여기도
일단 우리나라 삼 대 낚시터는 당연히 거문도하고 가거도하고 추자도야.
거문도 가거도 추자도.
응.
이게 그 우리나라 삼 대장이에요, 삼 대장.
어.
거제도 대장은 누군데요?
이규재.
와! 왜 이런 말을 하는데요? <laughs> 정훈아! <laughs> 자, 왔습니다. 아이고야.
삼십.
이십팔.
삼십 되겠는데.
전갱이 드시고 싶은 분은 한 두 시간 후에 <laughs> 구조하러 오시면 됩니다. 전갱이 회, 전갱이 구이, 소주 한 잔. 아, 생각만 해도 뭐 입에 침이 고입니다. 침이 고여. 안 그렇습니까? <laughs>
어, <laughs> 데려가고 싶다.
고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뜰채로 뜨면 안 돼요, 이거. 와, 지금 밑에 물방 고기 반이라서 우리 대끼리님이 뜰채로 한번 떠본답니다. 지금 밑밥 뿌리고 과연 이게 잡힐란가 모르겠지만 시도를 한번 해봅니다.
아유, 안 된다.
<laughs> 실패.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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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왔다 왔다 왔다.
오우.
어이구야. 와, 세 마리 세 마리. 크네 크네. 와, 일타 삼피.
<laughs>
일타 삼피. 우리 대끼리니 감시, 감시 이런 것보다 아지, 아지 대통령, 전갱이 대통령이네. 전갱이 대통령.
아, 그거 하기 싫다.
<laughs> 와, 최고예요. <laughs> 왔다 왔다. 커요?
어.
뭐 또 두 마리 이런 거 아니에요 또?
몰라.
<laughs>
아, 고등어인가.
어, 이거 두 마리. 역시 두 마리.
봐봐봐.
이야, 이거 제법 크네요. 한번 보여주죠.
응, 응.
요거는 한 몇 센치 되는데요.
삼십은 되겠지.
와, 이쁘네.
도다리, 어, 이번에 좀 크다.
이야, 뭐 이게
도다리, 그거, 봄도다리 쑥국 이렇게, 아니면 새꼬시 이렇게 컨텐츠 하면 하면 돼.
세 꽃이.
음.
하나 둘 세 꽃이.
어. 아까랑 패턴이 조금 틀려졌어.
뭔가 느낌이 와요?
물론 이거 말로 설명을 못 하겠는데 일단 느낌은 와.
어떤 느낌이요?
아까보다 크다는 느낌.
짜릿짜릿해요.
아니, 아까 <laughs>
<laughs>
짜릿짜릿하진 않은데 아까보다 크다는 느낌은 지금 확실히 오고 있어.
콧구멍이 벌렁벌렁 거려요. 막 이거 <laughs> 느낌이.
아, 그러지 마.
<laughs> 부끄럼쟁이 대끼리행님. <laughs> 오, 뭐 꼬독꼬독 하는데. 어이구야, 점점 커지네. 점점 커져.
어, 지금 큰 게 좀 들어온 것 같아, 느낌. 어, 지금 밑에 어군 형성된 게 지금 조금 사이즈 큰 게 지금 들어온 것 같아, 지금. 입질 패턴도 그렇고.
패턴, 패턴 하면은 또 갤럭시.
어.
형님 패턴 뭔데요?
나는 지문 인식인데.
아, 그래요. <laughs> 뭐 많이 좋아졌네요. <laughs>
얼굴, 얼굴하고 안면 인식하고 지문하고, 어.
안면, 안면 찌부러지면 인식 안 되겠네요.
어, 안 되더라고요.
<laughs> 한번 찌부러져 봤어요.
어.
뭔 개소리야!
아이고야, 늘씬하대.
고등어.
아, 고등어, 삼고등어. 와, 역시 물살에 사는 고등어.
한 마리 열어. 그래.
와, 크네, 크네.
이때까지 제일 크지.
삼십삼.
이제 네가 다 져가네.
뭐 서당계에서 삼 년이면 풍어도 없는데 이게 또. 이야, 꽉 차네, 꽉 차.
지금 어탄기에 프로타에 아예 하나도 지금 어군이 사라졌어.
그러면은, 음.
근데 이럴 때 좀 큰 게 한 마리씩 딱 오더라고.
아, 그래요.
음.
그냥 다 사라진 거 아니에요, 아예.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그래도 뭐 준수한 사이즈네요.
에휴.
작, 작네.
근데 오십 보다가 이거 보니까 못 보겠다.
오십보다 이번 멸치 아니 멸치.
어, 멸치 같다, 멸치. 이제 마지막 이거 하고 가자. 마지막 큰 거.
자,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큰 거 한 마리 물어라.
마지막.
아.
막 크든 작든 막 마지막입니다. 솔직히 지금 너무 지겹습니다. <laughs> 계속 계속 넣, 넣었다 빼면은 뭐 올라오고 하니까. 아, 이 또 다른 지겨움입니다. <laughs> 감성돔 막 아지 그때 그때는 안 잡혀서 너무 지겨웠는데 <laughs> 이거는 너무 많이 잡혀서 아 너무 지겹네요. 안 그렇습니까?
응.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또 빈말. 자, 라스트. 과연 사이즈가 얼마나 될 건가?
이십삼.
이십삼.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응.
다음부터 이 자를 제가 자를 삼십 센티미터 자를 한번 들고 다니면서 우리 대끼리 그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제가 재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야, 오늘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오늘 메가리 메가리 고등어 오늘 막 방생할 거 방생하고 오늘 막 이만큼 잡아왔습니다. 우리 대끼리 형님이 오늘 막 메가리 넣으면 올리고 넣으면 올리고 오늘 막 진짜 제대로 한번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잘했지, 뭐. 다음엔 더 잘할게.
잘했답니다. 네. 그때 뭐 감성돔이랑 뭐 요런 거 잡으러 갔다가 뭐 이렇게 꼴방 했는데 오늘 그래도 기분 좀 색다릅지 않나요?
어, 좀 좋아졌어. 그때 진짜 기분 상했거든.
그리 이게 이 시간대가 있나요?
자존심 진짜 상했다. 그 시간대는 아닌데 해유성이니까 처음에 작은 게 들어왔다가 큰 게 다시 들어올 수도 있고, 어, 큰 게 있다가 작은 게 다시 들어올 수도 있고.
그거 복불복이네요 또 사실.
복불복에 복불복.
그래도 초반에는 좀 씨알이 작다가 그래도 이제 거의 끝, 끝날 때 이제 삼십 가까이 이제 그런 게 올라와가지고 그래도 막 재밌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도 오늘 최고 손맛 많이 느낀 또 우리 대끼리 형님 역시 고생하셨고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많이 잡은 거 보니까 또 가슴이 또 뭉클합니다. 앞으로 좀 더 열심히 재밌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저 단디가 되고,
대끼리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디 하자. 단디
대끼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끼리 형님이 이제 회를 이렇게 썰었습니다. 와, 자, 와, 이 무슨 무슨 회예요?
고등어하고 전갱이.
고등어랑 전갱이. 아, 이쁘기는 엄청 이쁘네요. 아, 먹음직스럽네. 자, 오늘 잡은 전갱입니다.
제가 그래서 찍었어요.
와, 이 빵이 빵이 살아있으면 빵이 살아있어. 와, 엄청 먹음직스럽습니다. 메가리, 메가리랑 오늘 잡은 고등어회. 자, 오늘 초대 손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손희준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와이어 진짜.
와현, 와현 에이티비 사장님, 사장님 오셨습니다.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끼리 친구입니다.
자, 여기 친구 된 지는 얼마, 몇 년 됐어요?
아,
삼십사 년.
와, 삼십사 년. 삼십사 년 완전 불알 친구다, 불알 친구.
수족관에 조금 있으면 비린내가 나. 그때부터 나기 시작하거든.
모르는가? 수족관 있는 것도 비린내가 안 나온다.
나지. 수족관에서 지금 안 하지?
하고 있는데요.
아, 하고 있나? 아씨, 또 점, 검증된 게 아니라서.
아니, 뭐 수족관에서 고등어 그 큰 수족관 뺑 돌아다니면서
음.
이거 씨먹기.
그 수족관이라 해도 싱싱하게 맛있던데.
수족관 관리가 제일 중요해. 그거 횟집은. 거기서 조금만 잘못해도 흙냄새 나고 이러면 사람들이 바로 느끼거든, 사실. 아, 둘이가 술하고 엄청 어색하네, 나는.
행운의 두 장이에요. 쓰레기 어디에 해야 돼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다, 야. 단 한 번도.
쓰레기 어디에다가 버려요?
나도 내 앞에 술 나놓고 안 본 적이 없는데.
아, 쓰레기 어디에다가 버려요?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네, 저기. 흰색 봉투. 왼쪽. 삼촌 십만 유튜버 되면 그때 이준이 한 번 더 출연하자. 오케이?
십만이요?
어.
지금이 백인데 십만이나요?
<laughs> 일 년 안에 찍을 거야. 봐. 삼촌 진짜 할 수 있다.
어떻게 일 년 만에 찍어요? 십만 유튜버를.
삼촌은 한다.
네?
이준이는 못한다. 내기 아까 일 년 뒤에 내기다. 레고 사십오만 원짜리 사줄게.
네.
내기 받아들이는 겁니까?
네.
아, 진짜?
오케이.
네.
내기 성립.
아.
뭐?
재롱포난 단종이죠.
어?
재롱포난 단종이죠.
무슨, 무슨 말이야?
재롱포난 단종이죠.
재롱거랑 단종. 삼 진짜.
한번
자, 퀴즈, 퀴즈, 마지막에 퀴즈.
<laughs> 다시 삼십.
마지막에 퀴즈.
다시.
한번 퀴즈 내볼게요.
어.
반, 우유가 넘어지면?
갑자기, 가, 갑자기.
갑자기 우유가 넘어지면 어, 알려주세요.
아야.
아야.
아야?
네.
왜?
우유를 거꾸로 하면 아야.
음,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짜잔. <laughs>
<laughs> 춥다 줄까?
한번 쳐볼까요? 쳐볼까요?
어,
오, 오,
아.
어.
오.
이렇게 줄게.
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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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그래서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왜 이거? 랜덤박스야!
아니, 안 짰다, 안 짰다.
자, 무대로 무대로 모실게요.
아무도 안 짰다.
왜 이거 랜덤박스야? 랜덤박스! 랜덤박스! 랜덤박스.
다른 거
그래 쳤어요.
다른 거 없나?
네.
나 처음 만났을 때 낮에 이 옷 아였다.
맞아요, 이거.
아니지? 어, 방송 나오기로 옷 입고 옷 갈아입고 왔던 거네.
저기 집에서 자고 입고 있다가 씨.
아빠, 우리 상황극 해봐요.
구독자 백, 백스무 밖에 안 된다.
아빠, 우리 상황극 해봐요. 터뜨려 볼게요.
어, 해봐봐, 해봐봐. 아니. <laughs> 아니, 사람들 봐봐. 여기 딱 탄다니까 봐라. 대충 딱 봐라. 옆에 있으면 못할 거다.
자, 이렇게 오늘도 고등어 잡고 메가리도 한가득 잡고 친구, 절친, 불알 친구, 우리 또 에이티비 사장님 모시고, 그리고 아들, 아들 손 안녕 인사하고 같이 먹고 놀아봤습니다. 자, 조떼꾸요
구독,
엔지 엔지 조떼꾸요
좋아요.
댓글.
구독!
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추억 좀, 추억 좀, 추억.